루테인만 고집해서 눈 영양제를 드실 필요는 없다는 점. 물론 뭐 내가 <laughs> 루테인을 먹기 싫어도 사실 대부분의 눈 영양제에는 루테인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런 면에서 뭐 또 좀 어려움이 있긴 합니다만. 네, 안녕하세요. 약드라이브의 칼로리입니다. 자, 저번 영상에서 제가 이제 눈 영양제를 즐겨 먹고 있다, 눈 영양제를 먹으면 어떤 면이 좋은지 설명을 한번 드렸는데요. 오늘은 좀 더 나가서 루테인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요즘 약국에 오시는 분들 중에 거의 대부분은 이제 눈 영양제를 좀 달라, 눈 영양제를 좀 먹고 싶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고요. 대부분 루테인을 달라, 루테인 먹고 싶다, 루테인이 눈에 좋다니까 나도 좀 먹어봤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런데 루테인은 모든 <laughs> 눈 영양제 거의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예, 거의 뭐 없는 게 없습니다. 루테인이 안 들어가 있는 눈 영양제를 찾아보기 어려울 정도로 루테인은 거의 눈 영양제 거의 대명사가 돼버렸기 때문에 거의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떤 제품을 고르시든 간에 아마 루테인은 다 들어가 있을 겁니다. 자, 근데 문제는 루테인이 뭐 눈에 좋다, 눈 영양제에 이제 거의 다 들어가 있고 눈에 좋다라고 알려져 있지만, 그 루테인은 황반 변성이라는, 그러니까 우리 이제 눈 안쪽에 상이 맺히는 그 황반이 변성이 되면 여러 가지 그런 시력에 문제가 생기고 잘 안 보이고 그런 문제가 발생하는데, 그 황반 변성을 막아주는 쪽으로 이제 기능성이 인정을 받아서 제품화되어 있고 드시는 거지, 눈에 다 좋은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눈에 불편한 여러 가지 뭐 안구 건조, 시력 저하 등등 이런 눈 건강에 다 좋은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눈 상태에 따라서 눈 영양제를 좀 고를 필요가 있는 것이지, 루테인만 무조건 먹겠다고 루테인만 찾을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오히려 루테인에 너무 초점을 맞춰서 고르다 보면은 오히려 눈 영양제를 잘못 고를 수 있다는 겁니다. 눈 영양제 성분으로 굉장히 다양한 성분들이 배합이 돼서 나오고 있습니다. 뭐 가장 기본적으로 뭐 비타민A, 뭐 비타민E, 토코페롤, 또 오메가3, 뭐 요즘 뭐 빌베리, 뭐 아스타잔틴, 뭐 등등등, 뭐 그 외에도 부원료로 굉장히 다양한 것들이 들어갑니다. 뭐 결명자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뭐 마늘류, 뭐 여러 가지, 네, 굉장히 다양한 성분들이 들어가는데 루테인만 먹겠다라고 고르면은 오히려 잘못된 선택을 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선택이 잘못되면 그만큼 효과도 없겠죠. 자, 그래서 눈영양제를 고를 때에는 무조건 루테인을 고집할 필요는 없다. 루테인은 특히 이제 노인분들에서 이제 황반 변성이 자주 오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초점을 맞춰서 드시면 상관없겠지만 꼭 루테인을 드실 필요는 없다. 특히나 이제 젊은 사람들, 청소년들부터 시작하는 젊은 사람들은 루테인이 필요가 없습니다. 별로 의미가 없어요. 오히려 부작용이 생길 확률만 있지, 오히려 루테인 들어있는 영양제를 좀 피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젊은 어린 친구들, 청소년들은. 근데 이제 우리가 시중에 이제 판매되는 제품들은 루테인이 거의 다 들어가 있다 보니까, 왜냐면 사람들이 찾으니까 루테인이 뭐 TV에도 나오고 하다 보니까 다 루테인이 있는 영양제를 찾고, 루테인이 없으면은 이게 별로 눈 영양제로서 효과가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 그런 잘못된 인식 때문에 루테인이 다 들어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눈 영양제를 드시는 이제 여러 가지 원인들이 있긴 하겠지만, 뭐 어르신분들, 노인분들 중에서는 이제 루테인 들어가 있는 거 드시면 나쁘지는 않습니다. 왜냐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러니까 노화로 인해서 노인분들 중에서는 이제 황반 변성이 굉장히 많이 오기 때문에 이제 들어있는 영양제를 뭐 드시는 건 나쁘지 않고 좋습니다. 그런데 눈 영양제를 드시는 분들 중에 상당수는 특히 이제 젊은 분들도 마찬가지고 두루두루 봤을 때 그 안구 건조, 눈이 건조해서 눈 영양제를 드시려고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래서 이런 안구 건조, 눈이 좀 건조해서 영양제를 드시는 분들은 특히나 루테인만 고집해서 눈 영양제를 드실 필요는 없다는 점. 물론 뭐 내가 루테인을 먹기 싫어도 사실 대부분의 눈 영양제에는 루테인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런 면에서 뭐 또 좀 어려움이 있긴 합니다만.